자, 이곳은 여수의 밤바다입니다. 에, 오늘 허양 교수님과 함께 여수 요양병원의 아, 힐링 콘서트를 마치고, 어, 뭐 여기 바다에서 나오는 멋진 뭐 음악이 생각나는 게 없습니까? 네? 홍 교수님, 바다.
알 수 없는 사람이 그리움네요. <laughs> 누군지 몰라.
아, <laughs> 한번, 어, 바다를 보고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없을까?
사랑을 말해주어 그대 내 사랑,
음.
영원한 내 마음은 오직 그대뿐.
바다 물소리가 굉장히 잔잔하죠?
네.
예.
저기는 구름이 비친 거야?
음.
희한하게 생겼어.
아, 그렇죠. 구름, 구름이 비친 거죠. 너무 멋있죠?
천정, 천정처럼 생겼어, 봐봐.
너무 멋있죠?
어,
구름에, 다리에 빛이 구름에 비치는데, 야, 정말 환상적이네.
저걸 저렇게 만들었나 보다. 저렇게 하려고.
아, <laughs> 아니, 구름 만들 수 없고, 어떻게 구름에 빛이 비쳐가지고, 너무나
이게 비쳤는데
아, 오,
아름답죠? 맛도 좋고, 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네.
예.
어, 동해하고 또 다르네요.
아, 우리 홍 교수님 덕분에 또 이 밤 야경을, 아, 또 이렇게, 예, 볼
남해.
여수
동해하고 서해하고 다른,
수가 있습니다.
요양병원에서
어, 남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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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조금만 더 걸으시죠.
이쁜 집
바닷가 쪽으로 이렇게. 예. 어, 잔잔한 파도 소리.
정말 잔잔하다. 남해가 이렇게 조용했던가?
떠나간 당신을 그리면서 지나간 이 바닷가의 추억을 생각하며
음.
이야, 너무 예쁘다. 깊은 아픔.
하양 교수님 시 한 편을 읊어보세요. 바다 보고. <laughs>
바다는
음.
철썩이는 파도 소리만큼
음.
요양병원에서 병원 마치고.
아름다운 세상을 향해 자신을 내어놓는다. <laughs> 드디어 찍니? <laughs>
<laughs> 보여요? <laughs> 보여?
나도 찍어야지.
네.
나왔는지도 모르게 찍어. <gasps> 여기는 어떻게,
야, 저 어떻게 하늘 봐. 하늘이 색깔이 파랗게 또 바뀌었어.
색깔이 변하네.
야,
조명을 쏴가지고.
아, 이게 안, 안 나.
정말 저, 야, 구름 위에 조명이 저렇게 쏴가지고 너무 멋있지네.
머리, 대단, 머리 좋다, 봐봐.
밤이라서 잘 안 보이지만 정말 아름답습니다.
어, 붉은색, 파란색 이렇게 보이네.
아, 육안으로 보는 만큼, 음, 영상에서 안 보이네요.
이 영상이 보는 것만큼 안 나와.
음, 글쎄, 이 눈, 모든 것은 눈이 보는 것을 못 쫓아갑니다.
맞아요.
음.
아, 희한하다.
야, 명언이다.
아, 여수의 밤바다. 어.
이거
바다, 바다 뭐 노래 없나? 바다 한번 노래 한번 불러보세요.
활기찬 노래가 아니라 잔잔한 바다 노래가 좋을 것 같아요.
응. 잔잔한 바다, 고요한 바다, 철썩이는 바다, 일렁대는 바다.
바다는 내 가슴에 새롭게 남아있나
촬영을 아주 좋아하시네요.
그대와 함께했던 시간들
네.
<laughs> 음악까지. <laughs>
그래서 뭐 편집을 즉석에서 다 합니다. <laughs> 저는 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허양 교수님, 올해 그 음악을 이렇게 공식적으로 인원을 놓고 온 것이 몇 번째입니까?
올해 처음이죠?
처음이죠? 정말.
사람들 놓고 한 건 처음이고요.
아, 예.
오늘 여기 여수까지 와서 밤바다도 보고 찰리스님 친구분도 만나서 커피도 대접받고, 뭐랄까 세상 살아가면서 제일 좋은 것이 잘 모르는 장소 왔어도 아는 사람들과 함께 지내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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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치 여행 오는 듯한?
예.
여기 꼭 와볼만 할 것 같아요.
예.
좋은데.
아, 정말 우리, 예, 환우들에게 너무나 정말 아름다운 음악을 선전해 주시고, 정말 우리, 어, 평사와 델렉의 스토리텔링을 너무 감동적이게 해줘가지고 환우들에게 많은 어떤 힘이 됐을 것 같아요.
저도 같이 힐링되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음, 음, 예. 아, 우리 뒤에서 우리 홍 교수님이 이렇게 오고 계시는데요. 아, 교수님, 예, 반갑습니다. 아, 칠칠칠 음악회에서 뵙고 또 이렇게 여수 밤바다에서 또 뵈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저도 감사합니다.
아, 어떻게 그, 그 미모가 그 옛날 칠 년 전이나 지금까지 유지되고, 아, 저, 아, <laughs> 저 정말 오늘 그 음악회를 했는데 환우들을 하면서 나름대로 느낀 소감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아, 아, 잘못 보신 거 아니에요? 아, 저는 그 요- 요양병원이라서 환자들이 굉장히 그 침체돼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제, 저도 되게 힘들어질까 봐 조금 걱정했는데, 오히려 이분들이 그 굉장히 좋아하시고 기대하시고 조금 이렇게 약간의 실수가 살짝 보여도 너무 행복해하시고 다 이렇게 오히려 커버해 주시고 막 그러니까 굉장히 사랑이 많은 그런 동네로 오히려 뭐 환자들이 이렇게 서로 막 사랑하면서 뭐 사랑한다는 표현도 하고 이러면서 본인들이 스스로 자기도 치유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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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게 이런 아픈 과정을 통해서 정말 인생이 뭔지 또 이렇게 좀 성숙해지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음, 음,
잘 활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음,
오히려 이 아픔들을, 육신의 아픔이 어, 마, 육신은 아프지만 오히려 영혼은 더 케어되고 더 건강해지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음. 자, 표정들이 굉장히 밝죠?
네, 예.
환우들이. 예.
그래서 노래할 때 오히려 제가 막 힘이 되고, 음, 제가 오히려 감, 노래하면서 제가 감동했어요.
음. 또 힐링도 되고.
<laughs> 네, 네, 네.
아, 정말 오늘은 아마 우리 환우들도 잊지 못하고 우리 교수님도, 예, 오늘 아마 꼭 아마, 아, 기억이 될 겁니다.
좀, 네네. 이거,
또 이렇게 또 교수님 덕분에 이 밤바다를 또 저도 함께, 예, 감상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해요.
예, 예.
네.
일단 감사합니다. 예.
감사해요.
자, 이, 예, 교수님 이리 오세요.
후레쉬 터지나? 후레쉬를
아, 오늘 참 모처럼, 예, 우리가 이렇게 만났습니다. 아, 우리, 우리 성우 충긴 친구님, 아, 정말 반갑습니다.
네.
몇 년 만에 우리가 보, 보나요?
글쎄요, 한 삼 년 됐나?
삼 년 됐나요? 아, 벌써 이렇게 됐네요. 이제 우리가 정말 농 익을 대로 지금 익었으니까 자주 좀 봐야 되겠죠. 자, 오늘 또 짧은 시간이었지만, 아, 우리 두 분 교수님과 함께, 아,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이게 또 우리 또 앞으로 이렇게 짧은 시간에 찰리가 지 얘기만 많이 해서 너무 죄송한데, 아, 이 지금 유튜브에 이게 생중계가 될 예정입니다.
네, 좋은 시간이었어요. 네.
우리 환우들한테 좀 메시지인데, 예, 마지막으로 허양 교수님부터 우리 아마노들, 같이 했던 아마들한테 희망의 메시지 한마디씩 해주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허양 교수님 한 말씀.
안녕하세요. 테너양입니다.
음.
여러분들 잘 보내셨죠?
음.
아까 음악회를 하면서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요. 오늘은 정말 제가 선물을 받아갑니다. 여러분들의 박수와 환호, 그 다음에 웃음 잊지 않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자, 우리 홍 교수님, 여기 이제 얼굴이 확실히 보입니다. 아, 음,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제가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더 치유받고 또 힐링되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너무 감사하고 기뻐하는 그런 모습들이 오히려 노래하면서 제가 더 힘을 얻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온전히 회복되세요.
자, 우리 참, 우리 인생이라는 건 누굴 만나냐가 굉장히 참 중요한 건데, 예, 저도 늘 이렇게 같은 음악을 하시는 분과 함께 하는데, 우리 성우 친구님도 딸도 음악을 좀 했었죠?
음.
플루스를 했던가요? 아, 어떻게 오늘 좀 같이 만났던 짧은 시간이었지만은, 예, 어, 어떤 느낌을 받았습니까?
아, 밤에 봐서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고, 아, 예, 우리의 만남이 이거로 끝난 게 아니라, 아, 계속 이어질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까?
<laughs> 예. 예.
아, 정말, 예, 우리가 도원 결의를 하듯이 여주, 여유 카페, 동동?
음.
아까 동동? 아, 동동 카페에서, 아, 정말 우리 성우 친구와 함께, 또 허양 교수님과 함께, 홍 교수님과 함께 벗겨놓고, 정말 여수의 이 아름다운 바다에서, 아, 정말 우리 다시 한번 어, 멋진 미래를 갖다 꿈꾸고 함께 할 수 있는 세상을 예, 꿈꾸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음. 음, 음.
자, 여러분도 우리 환우분들 늘 건강하시고 또 다음에 또 어, 허양 교수님 모든 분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다시 한번 마련하겠습니다. 우리 찰, 찰리와 함께, 우리 친구와 함께 한번 사랑으로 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시작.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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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엔딩샷이 이제 됐습니다.
음.
오케이. 자, 이상은 에, 여수에서 지구별 여행자 포토테라피스트 찰리였습니다. 비비비비비비 엔딩.